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오늘 야수를 건드렸다. 다시 만들어. 너 누구야? 도파민 교란 작전? 하지마! <laughs> 그러니까 왜 어줍지 않게 토스를 골라, 어? 적당히 까불어야지 왜 이렇게 깝죽거리냐고. 사람 열받게. 좀 놀아주니까 네가 뭐 된 거 같고 막 그래?
시 멘탈 잡고 가즈아.
아, 또 이런다 또. 나도 그럼 적을 줄게. 해봐. 해해해. 기량 이십 퍼센트로 해준 건데 그걸 눈치 못 챘어? 내가 개그한 줄 알았어? 계속 까불어 보쇼. 어차피 그 후는 지옥 그 자체니까. 내가 똑같이 해줄게. 내가 똑같이. <laughs> 겁이 많이 났나 봅니다. 악세. 자, 그거 간다 한들 뭐 되겠습니까? 내가 꼭 이렇게 가르쳐줘야겠나? 어? 내가 꼭 이렇게 맴매를 들어야 정신을 차리지? 그러니까 적당히 놀아줄 때 그럼 이게 맴매지 뭐야? 말해봐! Talking about! 네가 이길 수 있을 만한 카드가 이제 뭐가 남았을까? 질럿도 말이야.
이것도 말이야. 못 막는데 말이야. 어, 내가 어디까지 놀아줘야 되냐고! <laughs> 어? 아니, 아주, 아주 그냥 신이 났어, 신이 났어, 지 혼자. 어, 뭐, 뭉치고 장구치고 난리 났는데. 아니, 뭐, 내용이 있어야지, 내용이 말이야. 또 들어가. 그 왔다리 갔다리 장어 마냥 미꾸라지처럼, 어? 쓱싹 쓱싹. 진짜, 다른 종족은 하지 마소, 형씨. 저 패던 거 멈추고 싶을 만큼 더럽게 못하니까. 어? 이게 뭐요, 이게? 어? 에이? 이게 뭐냐고. 왔다리 갔다리 그냥 내가 막 그냥 나 여기 지금 봉아지경 걸렸는데도 그냥 개 바른단 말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또, 또. 어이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여섯 시 먹어야지. 음, 여섯 시 먹을 거야. 여섯 시 먹을 거야. 여섯 시 먹을 거야. 오, 나름 또 머리를 굴리는데, 이제는 내가 그냥 이거는 곱게 못 보내겠다. 나, 내가 나도 진짜 당한 만큼 갚아줘야 되는 놈이거든, 나는? 이건 가만히 못 있겠다, 형. 어? 너무 잘해서 미안해.
전두엽 채팅 한번 쳐주죠 키키윽.
전두엽이 너무 아픕니다. 아, <laughs> 아, 오, 어디서 그런 이상한 짤짤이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laughs> 뭐야 이게? 이 뭐야? <laughs> 아! <laughs> 하고 싶은 거, 님 하고 싶은 거 지금 다 해보세요 한번. 제가 그냥 기회 드릴 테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어? 일로 와! 자, 하지만 아드레날린이 됐다라는 사실. 자, 아드레날린이 자, 돼가지고 그냥 맞습니다. 설렜어? 설레냐고 임마! 자, 지금부터 only 저글링만 뽑겠다 나는. 그냥 너의 현실이 너무 불쌍하고 안쓰러워. 자, only 저글링만 뽑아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더 저그나 잘할 것이지 왜. 자, 다시 갑니다. 구하러. 자, 또 커세어랑 같이 해가지고 이거 좀 짜증나게 또 해주겠다라는 것 같은데. 자, 그대로 남아있다. 자, 다시 일단 한번 막아주고. 자, 근데 정작 본인은 멀티도 못 먹는단 말이야.
자, 다시 한번 더 숨어버려! 당신의 간절함이 여기까지 느껴지는군요. 하하. 네가 하고 싶은 날개 한번 그렇게 펼쳐보라고. 자, 이번엔 또 앞마당이에요. 앞마당이야, 앞마당. 어? 하하하하. 어이가 없는지요. 그냥 저글링에 농락당하는 당신의 한심한 얼굴이 보이는지요. 다시 한번 또 때려주면서, 자, 다시 숨어버리면서 <laughs> 만들어. 또 만들어. 만들라고. 하던 저그나 잘 아시지요.
루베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는 저처럼 부종하지 마시지.
역전 가자.
아니, 해보세요, 제발. 제발, 제발 해보세요. 왜? 사람들은, 인간이란 족속들은 왜 본인들이 해보지도 않고 왜 나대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또 아까처럼 아까처럼 한 번 더 행동해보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요즘은 개들도 여물을 먹나봐요. 아, 난 모르겠고, 나 지금 승리에만 지금 간절해. 나 이거 이겨야지. 나 이거 이겨야지. 아, 아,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그거 아십니까? 전 주종이 두 개입니다. 남자가 두 짝, 두 쪽이듯 저도 주종이 두 개란 말입니다.
루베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숨 쉬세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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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저그 하시지요. 박살 내버릴 테니까. 자꾸 지가 이기면 부정 고르는 거 보면 아주 그냥 싹, 싹 통바가지가 바가지로 없단 말이야. 님 꼴리는 거 하세요. 님 꼴리는 거. 어차피 또 테란이랑 토스 고르면 또 처맞고 아무 말도 없이 묵념하고 그럴 거면서. 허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오늘 주중 이겨야겠는데 진짜. 님이 무슨 파브르예요? 뭐 아까는 소라 그랬다가 뭐 아까는 사람이라 그랬다가.
에휴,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너 어차피 또 이거 또 너 내가 딱, 딱 말해줄까? 너 이거 또 말려, 너.
더 필요합니다.
안 잡혀줄 거야. 앞이 깜깜하시지요? <laughs> 멘탈이 답이 슬슬 안 나오시지요? 재밌는 거 보여줄게. 자, 돌아가란 말입니다. 돌아가란 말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바로 잡아버리면서, 자, 바로 피해버리면서, 하! 참! 이악 물고 해보는데 들어갈 데가 없죠. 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지금 현교수 아주 그냥 이기고 싶어가지고, 자, 어떻게 보면은 적으로는 평정을 했지만 다른 족족까지 평정을 당한다면 내가 면이 안 살거든. 그래서 내가 오늘 너 좀 패야겠다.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일단 막아주면서. 아따. 자, 본진을 한번 잘 보시지요. 그동안 재밌게 놀았습니다. 본진을 보시지요. 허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지금 많이 급해요. 자, 계속 때려주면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잡아버리고 빠져나갑니다. 유유히. 자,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자, 아따, 그게 진짜 현교수.
아군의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어, 스카웃 당하니까 어째 열이 좀 오르지요? 자, 본진으로 다시 갑니다. 본진으로. 본진에 스카웃 네 마리 또한 보내드렸으니 자아성찰 하시지요. <laughs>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없는 게 마치 우리 집 요롱이 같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게이트웨이 하나 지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laughs> 이 스카웃의 맛이 어떠하셨는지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멀티를 제거를 못해요. 자, 랠리 포인트도 바꾸시지요. 어떤데? 어? 현교수 내 이놈! <laughs> 아! 이 맛이야.
오늘 방송 복귀 후 레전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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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 맛이야. 이 맛이라고. 어?